매수하기 가장 좋은 시점은 이게 꾹 눌려 있을 때가 가장 좋은 거죠. 그러면 요때부터 시작해서 요 상승분을 고스란히 다 먹을 수 있죠. 제 생각에 반감기 전에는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좀 넘어갈 거라고 생각되거든요. 비트코인 전고점 넘어가면은 대부분의 경우에 alt가 오르는 아주 똘똘한 alt라고 치면은 비트코인이 10% 상승한다. 그럼 알트코인은 한 20에서 30% 정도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요럴 때 매수하는 것도 저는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코인 매수 시점을 지금부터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이 눌림목 투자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눌림목. 눌림목이란 무엇이냐? 상승장일 때만 의미가 있어요. 하락장에서 눌림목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눌림목은 말 그대로 이렇게 가다가 꾹 이렇게 주먹을 이렇게 꾹 누른 거예요. 눌렸다고 해서 눌림목이라고 부르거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더 많이 올라가는 성질을 이용하는 겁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스프링처럼 꾹 눌렀다가 이렇게 튀어오르잖아요. 꾹 눌렀다가 튀어오른다. 그럼 우리가 매수하기 가장 좋은 시점은 이게 꾹 눌려 있을 때가 가장 좋은 거죠. 물론 가던 놈이 더 잘 가긴 하지만 가다가 보면 상승 동력이 사라질 때 이렇게 꾹 눌릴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충분히 눌렸다고 생각했을 때 그때 팡 튀어오르기 위해서 매수하면은 가장 좋은 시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과거 차트 보면서 눌림목에 대해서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눌림목 투자의 가장 중요한 점은 저는 분할 매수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가만히 이렇게 최고점 찍은 다음에 하락하고 있을 때 보고 있다가 요때 몰빵하면 물론 수익률은 극대화 되겠죠. 하지만 우리는 이거를 솔직히 찾을 수가 없습니다. 불가능해요. 이거는 그냥 환타지입니다. 이런 건 현실에선 불가능하니까 좀 기대를 안 하는 게 좋고요. 현실에서 투자는 이런 식으로 하면 좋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대략 한 2주일 정도 걸렸죠. 보통 저는 눌림목 기간은 요 정도라고 보여집니다. 전고점을 넘어가고 본격적인 불장이 시작됐을 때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14일 동안 하락하긴 했지만 이게 언제까지 하락할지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고점을 찍고 떨어지기 시작하고 대략 한 일주일 후부터면 괜찮은 것 같아요. 고점을 찍고 떨어지기 시작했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이쯤부터 분할 매수를 시작하는 거죠. 그 다음부터 한 5일에서 10일 정도 분할 매수를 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럼 요때 매수를 하게 되니까 대략 평균 단가는 요 정도 되겠죠.
네, 그 다음을 우린 결과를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 요때부터 시작해서 요 상승분을 고스란히 다 먹을 수 있죠. 혹시나 현금이 추가로 더 있다고 치면 또 마찬가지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일째부터 한 5일에서 10일 동안 분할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평균 단가는 요 정도가 되겠죠. 요 정도 평균 단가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요 상승분을 또 가져갈 수 있게 되는 거죠. 물론 이게 몇 번 올라갈지 몇 번 떨어질지 그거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눌림목은 매수하기 되게 좋은 자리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같은 맥락을 봤을 때 여기 최고점을 넘은 다음에 이제 상승장의 시작이죠. 이제 하락장이 시작한 지 얼마나 됐나 한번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이 여기서부터인데 이제 분할 매수를 시작해도 될 때겠죠. 만약에 매수를 하고 싶다면 나는 지금이라도 사고 싶다. 비트코인 매수에 대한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고요. 지금 너무 비싸다, 나는 안 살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굳이 매수를 하실 필요가 없고, 나는 비트코인이 앞으로 되게 유망하다고 생각하고 올해만 돼도 뭐 2억, 3억, 4억 이렇게 오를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요때 한 일주일 정도, 7일 정도 분할 매수하면은 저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되긴 하거든요. 물론 다시 떨어질 수도 있지만 7일 동안 분할 매수하면 여기서 횡보하는 거, 뭐 만약에 올라도 오르는 거, 떨어지는 거, 이게 평균 단가 근처로 나올 수밖에 없게 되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기대하는 대로 뭐 8만 달러, 9만 달러 오르게 되면 이 상승분을 다 먹을 수 있으니까 이거는 매수하기 되게 좋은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바이낸스에 USDT로 갖고 있는 법을 알려드렸잖아요. 그러면 바이낸스에서 이제 김프가 쌀 때 샀으니까 김프가 뭐 10%가 끼든 12%가 끼든 김프에 상관없이 우리는 바이낸스 해외 가격으로 조금 더 싼 가격이죠. 이렇게 매수할 수 있으니까 상대적으로 좀 싸게 사는 효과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비트코인에 대한 확신이 있을 때요. 비트코인에 대한 확신이 없는데 굳이 이렇게 비쌀 때 사는 거는 뭐 추천하진 않습니다. 만약에 본인이 비트코인을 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면 요때 매수하기 괜찮은 자리인 것 같아요. 근데 비트코인은 충분히 다 샀다. 예를 들어서 나는 0.5비트를 모으려고 했는데 이미 다 매수를 했다. 그래서 나는 좀 소액이라도 알트를 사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요맘때에 본인이 유망하다고 생각했던 알트코인을 매수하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올해 3대장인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솔라나, 뭐 얘네들을 사는 것도 방법이죠. 만약에 이더리움을 사기에도 차트를 보시면 누가 봐도 눌림목이잖아요.
뭐 all-time high는 아니지만 52주 최고가를 찍고 한 열흘 이상 이렇게 떨어졌으니까 지금은 분할 매수하기에 저는 나쁘지 않은 시점이라고 생각하고요. 이건 이더리움이었고요. 솔라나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솔라나는 다만 좀 비트랑 이더 형들이 떨어질 때 자기 혼자 좀 올랐어요. 그래서 하락장을 맞은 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일 정도 됐네요. 그러니까 솔라나에 나 이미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 충분히 많으니까 솔라나도 투자하고 싶어 라고 생각을 한다면, 만약에 100만원어치를 사겠다 그러면 뭐 10에서 15만원씩 매일매일 분할 매수하기에 되게 좋은 자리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다음 상승장이 오면 오를 수 있으니까. 근데 솔라나에 확신이 있어야겠죠. 참고로 저는 솔라나에 투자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까 솔라나를 산 거는 바이낸스를 전송하기 위해 산 거고, 솔라나는 개인적으로 투자하고 있진 않습니다. 모든 alt가 뭐 다 마찬가지입니다. 본인이 뭐 좋다고 생각한 alt들, 뭐 지난번에 좀 alt의 상승을 이끌었던 뭐 월드코인이라든가 뭐 세이코인, 뭐 이 투자 추천 아닙니다. 본인들이 사고 싶던 alt가 있다면 지금도 저는 사기에 괜찮은 자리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단 이 알트코인을 좋다고 생각할 때입니다. 이거 사라는 추천이 아니라 예를 들어 설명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차후에 이제 다음 주부터는 하루님하고 하루 차트 공부라는 차트 공부 뭐 무료 강의 컨텐츠를 올릴 예정이긴 한데요. 보면은 매물대가 사실 되게 중요해요. 여기가 메인 매물대고 여기 가장 좋은 매물대죠. 두 번째 매물대인데 매물대에 닿았었죠. 그러면 요때부터 매물대에 닿았을 때부터는 물론 한 방에 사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제가 좋아하는 방법은 아니고, 제가 좋아하는 방법은 여기에 뭐 만약에 제가 월드코인을 좋다고 생각했다는 전제 하에서입니다. 월드코인에 대한 확신이 먼저 있어야 돼요. 여기가 1차 매수 자리로 저는 보이고요. 여기가 2차 매수 자리, 여기가 3차 매수 자리, 여기쯤이 한 4차 매수 자리로 제 눈엔 보입니다. 그럼 내가 만약에 100만원어치를 살 거다. 그럼 여기서 10만원, 여기서 20만원, 여기서 30만원, 여기서 40만원 요렇게 매수하는 방법이 있겠죠. 하지만 요렇게 살 때는 내 100만원을 사고 싶었지만 만약에 여기까지밖에 안 떨어졌다. 그럼 30만원어치밖에 못 사잖아요. 뭐 그것도 전략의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100만원을 살려고 마음 먹었지만 많이 떨어지면 많이 사고 조금 떨어지면 조금 산다. 요런 전략도 나름 유효한 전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하락이 왔을 때 요럴 때 사면 더 크게 튀어오를 수 있으니까 월드코인 좋다는 뜻은 아니고요. 또 오해하실 수 있으니까 비트코인으로 할게요. 눌림목일 때 매수를 하면은 나중에 튀어나가기 되게 좋은 자리니까 요럴 때 분할 매수를 하는 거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현금이 좀 있는데 일부를 저도 바이낸스에 이체를 할 생각이고요. 그리고 그들 중에서 일정 부분을 좀 알트코인을 매수하는데 좀 써볼 생각입니다.
제 생각에 반감기 전에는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좀 넘어갈 거라고 생각되거든요. 비트코인 전고점 넘어가면은 대부분의 경우에 alt가 오르는 아주 똘똘한 alt라고 치면은 비트코인이 10% 상승한다. 그럼 알트코인은 한 20에서 30% 정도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요럴 때 매수하는 것도 저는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비트코인 매수, 이거 수량 채우기, 이게 우선입니다. 비트코인 수량이 없는데 alt로 바로 들어가는 거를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럼 비트코인 얼만큼 사면 되냐? 그러니까 최소한 0.1비트라도 좀 채우시면 좋겠어요. 이것만 해도 한 1,000만 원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다 1,000만 원 다 쓰면 난 알트코인 투자할 돈이 없다. 그럼 alt는 좀 소액으로 하면 되죠. 결국에 우리에게 큰 돈을 벌어주는 거는 alt보다는 비트코인이니까 alt는 그냥 재미삼아 소소하게 하시면 좋겠고요. 비트코인의 비중을 좀 많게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최소한 비트코인이 내 코인 자산의 90% 이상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즘에 하루님하고 컨텐츠 저번에 인터뷰 영상을 찍었더니 대출을 받아서 코인 투자하는 건 어떠냐 이런 질문들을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게 좀 잘못 들으신 것 같은데 대출 받아서 코인 투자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그거를 말씀드리는 게 우리의 목적이었거든요. 근데 대출을 지금 이 시점에 코인 투자하면 하루님도 그러다가 1억 3천 대출 받은 게 다 없어져 버렸잖아요. 상승장이 끝날 때쯤에 대출받아 투자하면은 다 없어질 수 있으니까 매우 위험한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대출받지 말고 코인 투자는 어디까지나 좀 여유 자금으로 투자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여유 자금으로 좀 급하지 않은 돈, 이런 돈으로 투자해야 한 1, 2년 정도 쓸 일이 없는 돈으로 투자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조금 덜 벌면 되죠. 네, 대출까지 받아서 끝까지 먹으려고 하면 화를 부를 수 있으니까 조금 여유 있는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눌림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대략 하락이 시작되고 한 일주일 후 요때부터 한 7일에서 10일 정도 분할 매수하는 전략, 요렇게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도 저는 분할 매수하기 좋은 자리라고 생각이 되고요. 나중에 또 상승이 있은 다음에 조정이 있으면 저는 그때 또 분할 매수를 해볼 생각입니다. 저는 아까 바이낸스에 USDT 모으고 있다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그 USDT로 저는 alt들, 제가 이제까지 말씀드렸던 똘똘한 alt들 중에서 차트가 가장 예쁜 거를 분할해서 매수를 해볼 생각입니다. 하지만 비트 채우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비트 다 채우신 분만 재미 삼아서 alt 투자 이렇게 소액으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성정길입니다. 코인 불장이 드디어 왔습니다. 2024년에 코인 불장이 왔습니다. 코인 불장이 왔다고 모든 분들이 돈을 버는 건 아니죠.
공부를 많이 하시고 준비를 많이 하신 분들이 돈을 벌게 될 텐데 사실 코인으로 돈 버는 게 상당히 어려운 방법이라는 거를 여러분들도 많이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고래돈 공부에서 쟁쟁한 핫 인플루언서 분들을 모시고 프로그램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4, 5, 6월 3개월 동안 저희랑 같이 공부를 하시게 되는데요. 진짜 비트코인의 어떻게 보면 좀 전파자, 전도사 같은 분이시죠. 네, 오태민 교수님 오십니다. 오태민 교수님도 오시고 박 작가의 크립토 연구소, 박종환 작가님이 오십니다. 저도 매일매일 박 작가님 유튜브 채널에서 많은 정보를 얻고 있는데 상당히 인사이트가 대단하신 분이시죠. 그리고 퀀트 투자로 요즘에 또 코인 컨텐츠를 매일매일 올려주시는 분이시죠. 강황국 작가님께서 우리 고래돈 공부에 오십니다. 코인 불장을 우리 고래돈 공부와 함께 해주시면 가장 효율적으로 무섭지 않게 코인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먼저 4월달 프로그램을 먼저 소개를 드리면요. 저는 재개발 재건축을 4월, 5월, 6월 3개월 동안 강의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웅달 대표님께서는 코인, 비트코인 맥시 분 중에 한 분이시죠. 비트코인 관련한 이야기, 그리고 사업을 하시다 보니까 자기 개발과 사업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투자 관련된 이야기, 기타 전문가분들을 만나시면서 얻은 노하우들을 수많은 인사이트들을 저희에게 아낌없이 나누어 주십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강한국 작가님께서 4월 18일 목요일 날 이제 신간 서적이 나옵니다. 비트코인 폭발적 상승에 올라타라. 이게 저는 코인 투자는 타이밍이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어떤 코인을 투자하는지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타이밍과 투자 전략, 저는 이런 부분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강한국 작가님 강의는 개인적으로도 매우 기대되는 강의입니다. 고래돈 공부에서 함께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빗소영 대표님께서는 마지막 몰입이라는 너무, 너무 좋은 책이죠. 이 책에 대해서 독서 모임을 이끌어 주실 예정입니다. 아웃풋 독서의 고수분이신 만큼 저희에게 아웃풋을 하면서 독서하는 독서 모임을 훌륭하게 이끌어 주실 계획입니다. 그리고 저는 내년에는 2025년에는 올해 중에 알트코인 다 정리하고 저는 이제 미국 주식이나 서울 부동산 쪽에 다시 좀 집중을 할 생각이거든요. 미국 주식은 지금부터 좀 차분하게 공부해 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미국 주식으로 부자되기. 그래서 미주부님이신데 미주부님이 4월 달에 와서 강의를 해주십니다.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기대되는 강의입니다. 우리도 공부를 지금부터 해서 엔비디아처럼 미친 듯이 상승에 올라타면 부자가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5월에 연사 라인업들 역시 되게 훌륭하십니다. 성정길, 웅달님, 빗소영 대표님 이렇게 세 분은 똑같이 같은 방식으로 진행을 하실 예정이고요.
그리고 5월 달에는 박종환 작가님이 오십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박 작가의 크립토 연구소라는 유튜브 채널에서 저희에게 암호화폐 관련돼서 시황을 매일매일 방송을 해주시는 분이거든요. 지난번에 고래돈 공부에 오셔서 강의를 해주신 적이 있는데 저도 그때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다시 모셔달라고 요청을 하셔서 5월 달에 다시 오실 예정입니다. 그리고 아마 이때쯤이면은 신간이 나올 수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신간이 나오면 따끈따끈한 소식들을 저희에게 전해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많은 분들이 가장 기대하실 것 같은데요. 오태민 작가님께서 고래돈 공부에 오십니다. 이야, 이건 진짜 놀라운 일이지 않습니까? 더 그레이트 비트코인의 저자이시죠. 우리나라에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전파하신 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태민 작가님께서 실시간으로 줌으로 저희에게 어떤 이야기들을 전해주실지 저는 되게 기대가 되거든요. 4월, 5월, 6월 프로그램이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이 모든 거를 다 포함해서 3개월에 16만 9천 원입니다. 한 달 수강료 아니고요. 네, 한 달에 대략 한 5만 원 좀 넘나요? 세 달을 다 합쳐서 16만 9천 원의 수강료가 책정이 돼 있습니다. 국내 최고의 가성비 프로그램을 앞으로도 계속해서 쭉 유지해갈 예정입니다. 4, 5, 6월 고래돈 공부 함께 하고 싶으신 분은 제 블로그에 네이버에 성정길 치시면 제 블로그가 나오는데 제 블로그에 링크가 있으니까 이걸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더 길게 얼리버드로 4월부터 12월까지 올해 쭉 고래돈 공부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더 할인된 금액인 44만 9천원에 9개월 동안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국내 최고의 가성비 재테크 프로그램인 고래돈 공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꼭 좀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